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를 바르게 받아야 되는가? 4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전통적 접근법의 5가지 문제점 네 번째 시간입니다. 67페이지 개인적 책임과 주도권을 손상시킴. 넷째, 전통적인 접근법은 개인적 책임과 주도권을 손상시킨다. 개인적 책임을 훼손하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전통적 접근법에 대해 내가 뜻하는 것이 무엇인지 예를 들어보겠다. 대학교 교회 담임 목사로 오라는 초청을 받았을 때 나는 북서부 아이오와에서 부목사를 즐겁게 섬기고 있었다. 사실 내가 사랑하던 교회를 떠나 새 교회로 옮기는 것은 어려운 결단이었다. 아이오와의 몇몇 사람들은 나의 결정에 화를 냈다. 전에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기 때문에 나 역시 이런 식으로 쉽게 말할 수도 있었다. 저도 아이오와에 있는 것을 좋아해요. 만일 순전히 저 혼자 결정할 수 있다면 여기에 남는 걸 택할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여기를 떠나는 게 이해가 잘 안 되지요. 하지만 기도할수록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는 게 분명해졌어요. 저조차 이걸 좋아해야 할지 확신이 안 섭니다. 이스트 랜싱으로 가는 것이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강하게 느낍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지금 쓰신 분이 미국교회 목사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부목사로 있었는데 담임 목사로 초청을 받은 거예요. 물론 기도하면서 이제 결정해야겠지만 우리가 어떠한 일을 결정함에 있어서 뭐 교회를 옮기다든지 이사를 가다든지 좀 이거 부분은 좀 책임적인 부분이에요. 어떤 공동체, 회사 직장도 마찬가지고 어떤 공동체에 내가 속해 있어. 그래가지고 거기에 직분도 있고 맡은 지위도 있고 내가 책임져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뭐 상황적으로 환경적으로 어떻게 이제는 이끌어져 가가지고 내가 거기서 이제 옮겨야 되는 거예요. 그 공동체를 나와야 하고 교회를 옮겨야 되고 직장을 옮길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이 핑계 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 마음의 짐을 덜지 말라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러잖아요. 뭐 솔직히 이야기하면 교회가 좀 그런 게 많은데, 교회, 그러니까 제가 이제는 그 동기들도 마찬가지고 주변에 이제는 아시는 분, 성도분들한테 이제는 우리 교회 말고 어떻게 이제는 관계를 맺고 이야기하다 보면은 특히 중형교회, 대형교회 그런 게 많아요. 그 부교역자들 이동이 많단 말이에요. 평균 1년 내외예요. 1년 안에 1년 정도 하면은 부교역자가 옮긴단 말이에요. 교회를. 1년이 보통이에요. 더 짧게도 6개월 때도 있고. 그러니까 2년 이상 가는 게 참 힘들어요. 부교역자 생활이. 근데 여러분, 한 교회 그 부서가 자리를 잡으려면 2, 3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부교역자들은 2년을 못 채워. 1년, 많아야 1년. 더 그러면은 6개월도 못 채우고 가는 거예요. 중등부, 고등부, 청년부가 있는데.
그 청년부 학생들이 있는데 교역자들이 바뀌어버려요. 전도사님, 목사님들이. 그러면 어떨까요? 타격이 크겠죠, 여러분? 그러면서 옮기면서 뭐라 그런지 아세요? 기도해보니까 하나님이 옮기래요. 절로 가래요. 그 핑계 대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로 통해 학생들과 그 포함되어 있는 그 부서의 성도들이 얼마나 큰 상처를 입었는지는 자기는 모르는 거야. 최소한 1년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는 그 1년마다 이제는 교회가 이제는 공동회를 하고 그 부서가 바뀌잖아요. 그때 인수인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최소의 시간이거든요. 그걸 무시하고 중간에 그냥 옮기는 거야, 사역자들이. 저 선교 갑니다. 저 어디 갑니다. 부득이하게 뭐 질병이나 뭐 사고나 그럴 수는 있어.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책임질 게 있잖아요, 여러분. 내 책임을 그런 걸로 회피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이야기하는 게. 이렇게 말하면 분명 사람들에 대한 부담은 덜어졌을지 모르지만 부당한 행위가 될 것입니다. 부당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되는데 뭐 이거는 좀 극단적인 예인데 이 사람과 내가 이혼해야겠습니까? 이혼하지 않겠습니까? 극단적인 예인데 진짜 그런 예가 있대요, 여러분. 저도 이제 들은 거예요. 둘이 교회에서 만나서 결혼했어. 성가대에서 만나서 결혼했대요. 근데 나중에 이제 살다가 이혼하는 거야. 왜 이혼하냐 하면은 뭐 부당한 그런 게 없어요. 성격이 안 맞대. 서로가 안 맞대. 그거 갖고 여러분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또 그렇게 응답 주셨대. 그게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여러분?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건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기도했더니 그렇게 하랬어요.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걸 핑계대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편적인 원리가 말씀 가운데 있잖아요. 그 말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죄를 짓는 일이 아니라면 내가 마땅히 책임져야 할 부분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 자리에서 그 책임을 최소한 어느 정도 지고 가라는 거예요. 무책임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 남편이 가장이 할 일이 뭐예요? 가정을 책임지는 거잖아요, 여러분. 가장으로서. 아내도 마찬가지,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을 책임져야 할 것이 부부의 역할이란 말이에요. 가정을 유지하고. 그런데 나는 기도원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금식 기도하러 올라가 버렸어. 가정을 누가 책임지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누가 책임져? 하나님이 금식 기도하러 올라가라 그랬대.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 이전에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가정에 대한 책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대요 라고 하면서 내가 져야 할 선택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지 말라는 거예요.
떠나려는 결정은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다. 아내와 나는 결정을 내리기 위해 수없이 기도했고 만일 우리가 남았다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셨을 것처럼 떠나기로 한 건 역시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결정이었다고 생각한다. 그것은 내가 내린 결정이었다. 떠난 것에 대한 책임은 내게 있다. 내가 선택했고 내가 결정했다. 물론 궁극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이 이미 그렇게 정해놓으신 것이라는 것은 의심할 바가 없는 사실이다. 하지만 결정 사안에서 나의 개인적 책임을 덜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용하는 것은 잘못된 일일 것이다. 그러니까 앞에서 배웠지만 모든 기도에 대해서 구체적인 응답을 우리는 받지 못하잖아요. 사실은 하나님이 인천으로 가라 그럴지 작전동으로 이사 가라고 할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도 있겠지만 대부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라고 지시하지 않았어. 나는 근데 선택을 해야 돼. 직장을 선택하든 이사를 가든 어떠한 일을 하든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살면서. 하나님이 알려주지 않았어. 내가 기도하면 선택해야겠죠? 선택은 누구 책임이야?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거예요. 이 책임진다라는 것은 내가 내 인생을 내가 주인 된다는 게 아니라 내 선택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의 감수할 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감사한 건 뭐예요? 내가 잘한 선택이든 못한 선택이든 내가 기도하면서 선택하고 믿음의 원리에 따라 선택하다 보면은 그게 어떤 선택이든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A다 B다 C다라고 정해놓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든 결정에 하나님을 비장의 수로 이용하지 않도록 유의할 필요가 있다. 정말 조심해야 돼요. 정말 우리가 이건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돼요. 당신이 기도했다고 해서 당신의 결정에 반대 여지가 없다는 것을 뜻하지 않는다. 나는 어떤 이들이 여러 가지 다른 표현을 사용하여 그들의 삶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말하는 것을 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내게 말씀하셨다, 또는 하나님이 나를 여기를 인도하셨다라고 말한다면 이것은 우리의 결정을 비판이나 우려가 미치지 못하는 곳에 두게 만든다. 우리는 다른 표현들을 택해야 한다. 그것에 대해 기도했는데 이것이 최선인 것 같습니다. 또는 주님이 이렇게 인도하시는 것 같습니다라는 표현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의존을 더 잘 전달하는 유용한 방식일 것이다. 그러니까는 표현적 얘기를 했는데 목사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가 이제는 목양이라 하기도 하고 가르침을 하잖아요. 목회적 돌봄을 하잖아요. 상담을 한단 말이에요. 어떤 일에 대해서. 근데 대부분의 성도들은 이미 내가 다 결정해 놓고 상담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뭐 인생이 다 그렇지만 자기는 다 어떻게 할지 다 결정을 이미 해놨어. 마지막으로 담임 목사 찾아가서 이제는 뭐라 그럴까? 인간을 인간 아니지만 담임 목사도 오케이 하길 바라는 거야. 기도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다 결정해 놓고 하나님께 오케이를 바라는 것처럼. 그러고서 뭐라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렇잖아요? 나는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라고 응답 주셔서 그렇게 했는데 그걸 내가 반대하면은 내가 하나님을 반대하는 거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옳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표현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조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순환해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또 이렇게 하는 것이 내 나름대로 최선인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 팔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선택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 나 하나님이 제 마음에 그것을 두셨다. 혹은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아니면 최악의 경우 하나님이 당신이 이리 저리 행하기를 원하신다라고 나에게 말씀하셨다와 같은 말들의 의사결정에서 책임을 제거하는 대화를 끊는 발언이 되기를 원치 않는다. 책임을 전가하고 뭐예요? 대화를 끊는 발언. 더 이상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는데 누가 뭐라 그래? 잘못된 표현이라는 거예요. 잘못된 신앙의 모습인 거고. 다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대. 그렇게 하라고. 뭘 할 말이 뭐 있겠어. 이미 정해놓은 건데. 근데 여러분이 살면서 겪어봤잖아요. 여러분. 저도 오래 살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있긴 있는데 많지 않잖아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조심하라는 거예요. 나는 내 룸메이트가 자기가 좋아하던, 그러니까 이건 젊은 사람들 위주로 좀 쓴 책이에요, 사실은. 볼게요. 예쁜 아가씨에게 과감히 고백하고 난 뒤 그것에 대한 속상한 마음을 털어놨던 일을 결코 잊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긴 산책을 했다. 그는 그 아가씨가 자신의 애정 고백에 대해 보답해 주리라고 확신했다. 그러나 알고 보니 그녀는 그에게 전혀 관심이 없었다. 그녀는 착하고 훌륭한 그리스도인이었다. 그녀는 잘못된 신학을 가질 의도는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댁에게 관심이 없어요 라거나 당신을 좋아하지 않아요 혹은 귀찮게 쫓아다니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대신 그녀는 그에게 온갖 영적인 말을 동원해서 자신의 의사를 표현했다. 당신에 대해 엄청나게 기도해봤는데 성령님께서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안 된다고요? 혼란에 빠진 내 룸메이트가 묻자 그녀는 네, 절대 안 된대요 라고 했다. 그러니까는 이제는 이 목사님이 젊을 때죠. 친구가 이제는 그리스도인 그 청년에게 고백을 한 거예요. 이제는 프로포즈를 한 건지 그냥 뭐 사귀자고 한 것인지. 근데 이제는 뭐 그 프로포즈를 받았던 여자도 고민했겠죠. 기도하면서. 근데 하나님이 이 말대로 하면은 성령님이 하나님이 얘를 만나지 말아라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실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경험상 경험상보다는 살아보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이름 팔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제가 기도해 봤는데 그래도 제 생각에는 아닌 것 같습니다. 마음에 별로 들진 않네요. 그렇게 표현하지 하나님 이름 들으면서 아니라고 하면은 그거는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조심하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일을 할 때 자꾸 기도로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했대요라고 하는 걸 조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일일이 그런 것까지 하나하나 역사하시겠지만 하나님은 섭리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그걸 잊지 말자라는 거예요. 불쌍한 친구, 그는 자신이 짝사랑하던 여자에게 거절당했을 뿐 아니라 성령님에게도 거절당한 셈이다. 성삼위 하나이신 성령님은 이 아가씨에게 내 룸메이트와 데이트하지 말라고 말하기 위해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가리키는 일을 잠시 멈추신 것이다. 성령님이 하는 일이 뭐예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성령님이 그 일을 잠시 뒤로 하고 얘 만나지 마 그렇게 말했다는 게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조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의 감동을 늘 잘 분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의 감동. 참 이게 여러분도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딱 뭐라 그럴까, 마음이 와닿아요. 제가 그렇게 살았거든요, 제가. 근데 아닌 걸 이제는 그 시행착오를 겪었으니까. 나는 그것이 성령님의 직무 내용 설명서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하지만 어떤 크리스천 스쿨에나 자신들의 이별에 대해 하나님을 탓하는 다수의 남녀가 있을 거라고 나는 장담한다. 성령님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건 주님이 모든 캠퍼스의 수많은 여자들과 데이트를 하기를 분명히 원하시건 간에 하나님의 뜻은 이성관계와 관련된 어려운 결정에 대한 핑계로 종종 사용된다. 이것은 우리가 회피하고 싶어하는 책임을 교묘하게 떠넘기는 용어이다. 만일 데이트나 구애나 결혼에 관심이 없다면 그저 고맙지만 관심 없어요. 나는 지금 생각이 없습니다라고 말하고 제발 당신의 혼잡한 이성관계에 하나님을 나쁜 놈으로 만들지 말라. 이게 이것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모든 거에 다 적용되는 거예요, 여러분. 적용되는 거란 말이에요. 잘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이러지 않았나 생각해 보세요. 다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전통적인 접근법은 또한 개인적 주도권을 약화시킨다. 헤더 로빈슨은 이렇게 설명한다. 엄청 강해 설교의 엄청 대가인 그 목사님이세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잘못된 질문을 던지는 것일지도 모른다. 성경은 우리에게 인생의 대부분의 선택에 대해 하나님의 뜻을 찾으라고 명령하지 않으며 그것을 어떻게 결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시하는 성경 본문은 없다. 마찬가지로 중요한 것은 기독교 공동체는 하나님이 특별 계시를 우리에게 어떻게 제공하는지에 대한 합의점을 낸 적이 없다.
그러나 우리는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생각을 해야 하고 그것이 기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일을 고집한다. 우리는 의사결정의 책임을 덜기를 추구하고 중요한 선택을 내릴 때 적극적이기보다는 수동적이 됨으로 덜 위협받는다고 느낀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결정을 내려야 하는지에 대해 할 말이 전혀 없다는 것을 뜻할까? 물론 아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일상적인 결정의 대부분에 대해 또 심지어는 인생의 수많은 커다란 결정에 대해 그가 우리의 선택을 당신의 주권적 뜻에 맞추는 법을 이미 정해 놓으셨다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결단을 내리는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장려하신다. 수동성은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퍼진 역병이다. 그것은 단순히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을 영적인 것으로 느끼는 것을 뜻한다. 그러니까 앞에서 배웠잖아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내가 인천으로 이사 갈까요? 광주로 이사 갈까요? 이 직장을 결정할까요? 저 직장을 택할까요? 그걸 묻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건 맞는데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너 어디로 이사가, 어느 아파트가, 어느 직장 택해? 어느 학교가, 어느 학과로 택해라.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 알려주시는 경우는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특별 계시는 성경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그 말씀의 원리에 따라 내가 죄를 짓는 일이 아니에요. 도덕적, 윤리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택하고 싶은 걸 택하시면 돼요. 물론 대전제는 있죠. 내가 이걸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쁘게 하시는 것인가? 기쁘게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백성으로서 믿음으로 사는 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어느 학교 가든지 어느 학과를 택하든지 어느 직장을 가든지 그곳에서 내가 믿음 생활을 하는 데 있어 방해가 돼. 문제가 있을 것 같아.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아니겠죠? 근데 믿음 생활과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택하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는 자꾸만 그 일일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라고 하는 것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수동적인 모습인 거고, 잘못된 건 그게 영적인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참 이게 사실은 뭐 목회자도 문제죠. 이걸 목회자들이 이런 걸 장려하고 있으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수동적 태도를 인내이자 하나님의 인도에 대한 예민함이라고 상상한다. 때로는 그럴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또한 단순히 우리가 게을러서일 가능성이 높다. 우리가 우리의 결정을 지나치게 영적인 것으로 만들 때 우리는 충동적이고 어리석은 결정에서 벗어날지 모른다. 그러나 그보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끊임없이 흔들림과 우유부단함, 후회의 패턴에 빠질 수 있다. 신중한 건 좋은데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건 신중한 것이 아니라 뭐예요? 우유부단하고 게을러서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 후회하기 싫어서 책임 회피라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만족, 게으름, 방황, 그리고 영성으로 가장한 수동성도 마찬가지다. 아마 우리의 게으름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다른 사람의 반응에 대한 두려움, 다른 이들의 칭찬을 바라는 마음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불신의 표현일 것이다. 하나님의 섭리, 주권 우리는 믿어야 돼요, 여러분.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거나 팔리우지 않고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붙잡고 있고 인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면서 성경의 원리에 따라 내가 믿음으로 선택하고 결정하면 되는데 우리는 굳이 하나님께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나하나를 다 듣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럴 생각이 없는데 우리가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기적인 거죠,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 섭리, 모든 걸 합력하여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세요. 여러분이 기도해서 하나님이 딱딱딱 한 거대로 여러분 해가지고 이 자리에 온 게 아니잖아요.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뒤돌아보건대 아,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구나라는 것을 보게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예요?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의 실수든 잘한 것이든 모든 걸 하나님이 주관하셔서 결국에는 그분의 선을 이루시고 우리를 유익케 하신다. 미래와 우리의 운명이 하나님 손에 달렸으니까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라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 섭리와 주권을 못 믿어. 내가 들어야 돼. 그렇죠, 여러분? 그게 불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정리하자면 기도하면서 말씀의 원리에 따라 여러분이 택하시면 되고 선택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 이름 팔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믿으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